안녕하세요. 분석하는 김프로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멤버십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시고 싶다고 말씀 주시는데요. 분석 영상은 제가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을 텐데 그걸 가지고 비용을 받는 건 저는 솔직히 이해하지 못하는 쪽 사람입니다. 분석 영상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다른 부대 비용 없이 항상 최선을 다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많을 때도 있을 거고요. 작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건 제가 자신 있을 때는 4편 이상 많이 올려드리고요. 이번 주는 좀 애매한데 지켜보자 이런 느낌이 들면 한두 편으로 끝날 때도 있을 거예요. 이건 저를 위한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자신도 없는데 조회수 올리려고 어그로성 영상 많이 올리면 서로 안 좋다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올린 자료는 틀리는 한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않고 제가 고개가 끄덕여지는 자료만 선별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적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멤버십을 하나 하긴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후원 멤버십이고요. 후원은 사랑입니다. 하하하. 그럼 잠깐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저번 주 당첨번호인 13번과 21번, 28번입니다. 이렇게 3개를 맞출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 숫자들을 선택하지 못하고 16번과 24번, 31번 이렇게 고정수를 잡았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추첨이 끝나고 나시면 아, 망했구나 하실 겁니다. 그럼 우선 저는 이대로 놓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정수 3개 중에 당첨번호 하나가 일치했는데 당첨번호 4개가 맞은 조합이 보입니다. 그것도 몇 개나 보이네요. 지금은 4등이지만 조합에 운이 좋았다면 상위 당첨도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왜 그럴까요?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모양을 보시면 숫자는 틀리지만 용지에 찍힌 모양이 똑같습니다. 고정수가 틀려도 용지에 찍힌 모양이 있으면 같이 조합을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모양이 일치해서 당첨이 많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운이 좋으면 고정수가 다 틀렸는데도 1등이 되실 수 있습니다. 조합기라는 도구는 본인이 잘 사용하시기에 따라 엄청난 당첨을 보장합니다. 손으로 했을 때는 5등 하나, 4등 하나 하시던 걸 조합기가 조합을 해줄 때는 몇 배의 당첨이 됩니다. 경험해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사용자분들은 고개를 끄덕이시겠네요. 조합기 사용은 본인의 의사이니 본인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올려드립니다. 조합기도 여러분들이 조합을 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유용한 조합기 방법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릴 텐데 저거 나한테 꼭 필요한 기능인데 싶으시면 사용하시고요. 아니시면 분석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이번 주 2호기 1주차라 조금 신중하고 있습니다. 분석 영상은 내일쯤 한 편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추가로 보이는 자료가 있으면 다음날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주차 때는 잘 맞는 패턴 흐름이 보이는지 살펴봐야 돼서요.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매번 최선을 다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